신발 건조기를 찾고 계신가요? 보아르 슈즈쏙 신발 운동화 소독 살균기 건조기는 휴대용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열풍 건조 방식으로 빠르고 강력하게 건조하며 150W의 소비 전력으로 효율적입니다. 살균과 탈취 기능이 탑재되어 신발 속 세균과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사용자들은 건조가 정말 잘 된다 며 만족감을 표하고 있으며 특히 겨울이나 눈, 비가 오는 날에도 신발을 빠르게 말리고 살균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하다고 평가합니다. 가정용은 물론 휴대용으로도 탁월한 선택인 이 제품은 신발 관리에 최적화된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